안녕하세요. 한들고 일 학년 여러분. 다시 찾아뵙게 됐네요. 한들고 온라인 클래스 상훈쌤과 함께하는 일 학년 일 학년 국어 수업입니다. 자, 교과서 다 집으로 가져갔죠, 여러분? 교과서 있으리라 믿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교과서 백이십육 페이지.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반 채영이가 생일 축하해달라고 언급해달라 그래서 채영아 생일 축하해. <laughs> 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성난기계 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일, 이, 삼 반 친구들 성난기계 내용 읽은 반도 있고 아직 못 읽은 반도 있겠는데요. 음, 읽은 반은 내용 읽기까지만 나갔으니까 다른 반들 진도 늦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같이 선생님이랑 오늘은 성난기계 읽어보면서 내용 정리 함께 할 거예요. 자, 우리 저번 오프라인 수업 때는 우리 극갈래가 무엇인지 극갈래의 이론에 대해서 함께 정리했어요. 그쵸? 기억나죠? 그래서 극갈래, 우리 이제 대표적으로 연극이 있죠. 연극 대본을 희곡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이 성난기계도 희곡이에요. 연극 대본이죠. 연극 무대 상연을 전제로 쓰여진 희곡입니다. 그래서 우리 희곡, 연극 대본에는 첫 부분에 뭐가 나온다고 했죠? 가장 먼저? 그쵸? 우리 해설이 나온다고 했죠? 지금 여기 성난기계에도 이렇게 해설이, 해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해설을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한다고 했죠? 그쵸? 무대 지시문, 무대 지시문, 해설입니다. 자, 해설이 나오고 있어요. 해설에 뭐가 뭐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등장인물, 어, 네, 등장인물 등장하고요. 자, 때, 시간적 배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곳, 공간적 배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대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무대 상연을 전제로 쓰여진 문학 작품이기 때문에 무대를 어떻게 꾸며야 할지 무대 설명이 반드시 해설 부분에 나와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차범석 작의 성난기계. 등장인물 양애기 삼십오 세, 엑스엑스 종합병원 폐외과 과장, 김인옥 삼십 세, 담배공장 포장고, 최상현 삼십구 세, 인옥의 남편, 정금숙 이십팔 세, 간호사.
때, 현대, 늦가을, 곳, 종합병원 폐외과 과장실, 무대, 엑스엑스 종합병원 폐외과 과장실, 정면 벽 우측에 밖으로 통하는 문이 있다. 문의 오분의 일은 두꺼운 반투명 유리가 끼어 있고 검은 페인트로 과장실이라는 세 글자가 씌어 있다. 좌측에는 진찰용 침대와 흰 광목으로 된 칸막이 커튼. 광목이 뭐냐면 광목은 천 같은 거예요. 무명으로 만든 천. 그러니까 흰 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좌편 벽엔 두 개의 유리창이 남쪽으로 향하여 있어 하마터면 음침하게 될 뻔한 이 방에 환한 햇볕을 빨아들이고 있다. 그 옆쪽으로 큼직한 책상과 회전의자와 환자용 의자, 벽구석에 책장과 캐비닛, 우편 벽에 진찰실과 수술실로 통하는 육중한 문. 육중한 뜻이 뭐죠? 그쵸, 투박하고 무거운. 이 문과 정면문 중간에 전임 간호사의 사무용 책상과 의자, 그 앞에 응접 세트, 출입문 한 구석에 흰 타일로 된 세면대와 옷걸이가 붙어있다. 따라서 이 방은 가벼운 진찰과 외래객의 응접과 연구를 겸한 과장의 사실이다. 자, 사실의 뜻은 개인의 방입니다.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랑 이 연극 대본 읽는 내용이랑 구분을 하기 위해서 연극 대본을 읽을 때는 좀 낮은 목소리로 읽고 설명을 할 때는 좀 높은 톤의 목소리로 설명을 할게요. 알겠죠, 여러분? 자, 과장의 사실이다. 자, 사실이 뭐냐면 여러분, 사실은 개인의 방입니다. 개인의 방, 과장의 개인의 방이라는 뜻이죠. 다시 읽어볼게요. 방 전체는 청결하다는 장점을 제하면 단조하고 냉랭하여 일말의 음산한 공기가 떠돌고 있다. 자, 단조하고의 뜻은 사물이 단순하고 변화가 없어 느-, 새로운 느낌이 없다. 되게 단조롭다. 이런 뜻이죠. 단조롭고 냉랭하고 일말의 음산한 공기가 떠들고 있대요. 어디가? 그쵸. 우리 주인공 양회기의 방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양회기의 방이 굉장히 단조하고 냉랭하고 일말한, 일말의 음산한 공기가 떠돌고 있다. 지금 이 부분에서 배경 묘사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어디에 배경 묘사? 양회기가 사용하고 있는 방의 배경 묘사가 나타나고 있어요. 배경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 단조하고 냉랭하고 일말의 음산한 공기가 떠돌고 있대요. 딱 이것만 읽어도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가 아니고 차갑고 어, 냉정하고 뭐 냉랭한 분위기가 맴돌고 있는 것 같아요. 연극 전체적 분위기가. 그쵸?
막이 오르면 양회기가 흰 가운의 소매를 걷어붙이며 우편문을 열고 등장. 그 뒤에 간호사 정금숙과 환자 김인옥이 따라 나온다. 양회기의 흰 피부와 후릿한 키는 흔한 외국 신사에게서 받는 세련됨과 과학자가 지니는 냉담성을 동시에 발산하고 있다. 인옥의 헝클어진 옷맵시와 핏기 없는 안색은 첫눈에도 그녀가 중환자임을 짐작할 수 있게 한다. 양회기가 세면대로 가서 손을 씻는 동안 금숙은 수건을 펴든 채로 우편에 서 있고, 자, 우편이란 뜻은 우편물 할 때 우편이 아니고 오른편, 오른편이란 뜻이에요. 인옥은 힘없이 무대 중앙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 그녀의 표정은 비애보다는 차라리 어떤 신앙적인 절실한 욕망이 감돌고 있다. 회기는 금숙이 내미는 수건으로 손을 씻으며 좌편 책상 쪽으로 간다. 자, 왼쪽 책상 쪽으로 간다. 자, 우리 앞부분에 배경 묘사가 나타났고 여기에 회기의 인물 묘사가 나타났네요. 피부가 희고 키가 후릿하다. 음, 키가 좀 훌쩍 크다. 그리고 세련됨과 과학자가 지니는 냉담성을 동시에 발산하고 있다고 이 부분에서는 양회기라는 주인공의 인물 묘사가 나타나고 있어요. 양회기의 직업은 뭐죠? 의사죠. 음. 폐외과 과장, 외과 의사죠. 그래서 양의, 양회기의 인물적 특징을 보면 양회기도 약간 따뜻한 사람은 아닌 것 같죠. 굉장히 냉담성, 인물, 인물의 외모에서 풍겨지는, 외적인 모습에서 풍겨지는 냉담성이 느껴진대요. 냉담성을 발, 발산한다는 게 겉으로 드러난다는 뜻이잖아요. 냉담성을 발산하고 냉정한 모습이 느껴진대요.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배경 묘사에서도 냉랭하고 음산하고 굉장히 차가운 분위기였고요. 인물 묘사에서도 굉장히 냉, 냉담하고 하얗고 후릿하고 굉장히 차가운 분위기가 어, 겹쳐지고 있어요. 배경이랑 인물이랑 묘사가 겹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인공의 이미지를 어떻게 설정을 하고 싶었던 걸까요? 작가는? 작가는 주인공을, 주인공의 냉담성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주인공의 냉, 냉담성을 강조하고 싶어서 배경과 인물 묘사를 연결하고 있는 거죠. 배경과 인물 묘사가 인물의 성격을, 냉담성을, 이게 성격이죠. 성격을 강조하기 위해서 배경과 인물 또한 단조하고 냉랭하고 그리고 하얗고 흐릿하고 냉담성을 발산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쓰세요. 선생님이 필기하는 거 함께. 자, 그리고 옆에 날개 문제 한번 봅시다. 무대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어떠한지 말해보세요. 어, 굉장히 냉랭하고 음산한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여기까지가 우리 작품의 해설이었고요. 자, 여기 우리 인물이 이제 첫 번째 부분에 첫 번째 장에 인물이 양획이 나왔고요. 그리고 금숙. 금숙은 누구였죠? 간호사죠. 정금숙. 우리 양획이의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입니다. 자, 인옥은 담배 고장, 공장 포장공이고 지금 회기의 양획이의 병원에 인옥이가, 인옥이가 뭘로 온 거예요? 환자로 온 거예요. 굉장히 힘없고. 인옥의 모습은 어떻게 그려졌죠? 굉장히 힘없고 그리고 비애보다는 차라리 신앙적인 절실한 욕망이 감돌고 있다. 자, 지금 인옥이 아파서 병원에 온 건데, 자, 헝클어진 옷맵시, 핏기 없는 안색, 첫눈에도 그녀가 중환자임을 짐작할 수 있게 하다. 이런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헝클어진 옷맵시, 핏기 없는 안색, 그리고 힘없이 무대 중앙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 이런 부분을 보면은 인옥이가 굉장히 아픈 상황이다. 좀 중환자임을 알 수 있게 한다. 좀 죽음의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근데 이 부분은 좀 어때요? 신앙적인 절실한 욕망. 인옥이가 진짜 죽고 싶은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을 보면은 죽고 싶지 않다. 살고자 하는 의지를 이 욕망에서 삶에 대한 의지를 엿볼 수 있죠. 이 윗부분에서는 죽음의 위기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여기 힘없이와 그 중환자임을 알 수 있다. 이 부분에 죽음의 위기에 휩싸여 있지만 그 신앙적인 절실한 욕망에서는 삶의 의지를 엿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게 무대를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굉장히 어두침침하죠. 음산하고 냉랭한 분위기 느껴지죠? 자, 넘어갑시다. 무대예요, 무대. 여기 스포트라이트 조명도 있네요. 무대입니다. 자, 앞부분의 줄거리. 폐 외과, 전문 외과 의사인 양회기는 폐 질환을 앓고 있는 김인옥으로부터 수술을 요청받지만 병의 상태가 너무 심각하다며 거절한다. 인옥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서라도 꼭 살아야 한다며 수술을 간청하지만 회기는 수술 결과가 나쁠 경우에 받을 원망과 책임감을 의식하여 인옥을 냉정하게 대한다. 자, 병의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수술인 거야. 그래서 회기가 수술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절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앞부분 한번 대사 한번 읽어봅시다. 선생님. 자, 요거 조서하는 태도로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게 뭐라 그랬지, 여러분? 그쵸? 이게 바로 행동 지시문이라고 했죠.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행동 지시문. 인물의 행동을 지시하는 그런 요소죠. 그 갈래에 필수적으로 나타나는 요소죠. 나는 환자의 생명을 구해줌으로써 기쁘게 해주겠다거나 사회를 위해서 선심을 쓰겠다는 생각은 없소. 나도 이 병원에서 월급을 받고 일하는 고용인이니까 대가 마찬가지로. 자, 이 부분을 딱 봐도 회기의 대사를 통해서 회기의 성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회기의 성격, 성격 굉장히 어때요? 어, 냉정한 성격이죠. 냉정이 아주 뚝뚝 떨어지는 냉정한 성격입니다. 선심이 무슨 뜻이죠? 그쵸? 남에게 베푸는, 이제 남에게 베푸는 착한 마음이라는 건데, 착한 마음 쓰겠다는 생각이 있다? 없다. 어, 나도 그냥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다. 굳이 내가 당신을 실패할 가능성이 있는 수술을 해줄 필요 없다. 나는 의사로서의 사명감이 없다. 난 그냥 노동자일 뿐이다. 자, 나는 그냥 돈 받고 일하는 의사다. 사명감 따위 없다. 당신 고쳐주겠다? 안 고쳐주겠다. 굉장히 냉정하고 좀 차갑고 이기적인 성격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수술을 해주시면 되잖아요. 원래 나는 자신, 자신 없는 일엔 손을 안 대는 성질이요. 자, 이 부분을 보면은 자신 없는 일엔 손을 안 대는 성질이요. 자신한테 해가 되는 일은 해가 되는 일은 하지 않겠다. 또 여기서 이기적인 성격이 나타나고 있어요. 환자가 죽어가도 말씀이세요? 그렇다고 내가 죽일 수는 없소. 나는 나를 위해 사는 거지 그 누구를 위해 사는 사람은 아니니까. 자, 이 부분에서도 개인의 안위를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양회기의 성격이 나타나죠. 어, 굉장히 비정하고 비정하고 정이 없어요. 정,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기적인 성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선생님, 댁이 공장에서 담배를 사서 피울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잖아요.
그렇잖아요? 자, 이녹이 어디에서 일하고 있다고 그랬죠? 담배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했죠. 근데 회기가 이렇게 말합니다. 댁이 담배를 사서 피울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자신이 수술을 안 하는 태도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자신의 태도를 어, 합리화하고 있는 거야. 지금 피장파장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논리를 합리화하고 있는 거예요. 이기적인 자신의 태도를 스스로 합리화하고 있어요. 이녹. 선생님은 냉정하시군요. 기계처럼. 어, 여기 제목이 나왔어, 우리. 제목이 뭐였지? 성난 기계지. 그러면 서, 저, 제목에서 말하는 성난 기계는 누굴 가리키는 거야? 우리 양회기, 양회기를 가리키는 거죠. 자, 회기의 성격이 단적으로 직접적으로 제시가 되고 있어요. 자, 기계처럼이라고 제목에 어, 함축적인 의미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계는 양회기를 말하는 거죠. 성난 기계. 자, 기계라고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 회기의 냉정한 성격을 기계라고 비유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비유적 표현. 뭐뭐처럼이 나오면 무슨 법? 직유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 회기의 성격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고 냉정한 회기의 성격이 어, 바로 첫 부분부터 드러나고 있네요. 그래서 이녹은 내가 수술을 해달라. 회기는 수술을 해줄 수 있다? 수술을 해줄 수 없다. 이녹은 환자가 죽어가니 수술을 해달라. 회기는 어, 나는 나를 위해 산다. 어, 선생님은 기계처럼 기계처럼 냉정하다라고 굉장히 인간적으로 지금 호소하고 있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얼마나 이렇게 살고 싶으면은 이렇게 호소를 할까요? 자존심을 다 버리면서. 근데 회기는 기계처럼 기계적으로 대응할 뿐입니다. 자, 이녹의 아픈 모습입니다. 여기 다크서클도 있고 여기 광대도 푹 들어갔네요. 굉장히 아파 보이죠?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갑시다. 이때 금숙의 표정이 크게 동요된다. 직업이란 사람을 기계로 만들기 마련이죠. 대개 손처럼. 그리고 내 손처럼. 그렇다고 마음까지 기계가 될 수는 없잖아요. 어두운 공장에서 담배 개비를 스무 개씩 집어넣는 것은 내 손이지만 제 마음은 언제나 어린 것들을 생각하고 나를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하고. 자, 그렇다고 마음까지 기계가 될 순 없잖아요 라고 지금 회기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어요. 회기에 대한 비판.
자, 그리고 이 인옥이 진짜 살고자 왜 이렇게 절실하게 수술받기를 간절히 원하는지 이 부분에 나오죠. 언제나 어린 것들. 지금 누가 있는 거야? 자식들이 있는 거야. 어, 자식들을 위해서 생계를 책임지면서 살아가고 있, 있기 때문에 자기가 죽으면은 자식들이 다 굶어 죽을까봐 절실하게 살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도 아니고 어린 것들, 자식들을 위해서입니다. 내 얘기가 좀 지나쳤는지 모르지만 나는 결코 댁이 죽어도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대신 좋은 약을 소개해드릴 테니 써보세요. 자, 약간 감동되며라고 했어요. 지금 인옥이가 어, 나 자식들 때문에 살아야 해요 하니까 조금 약간 동요가 된 거지, 마음이. 지금까지 계속 냉정하게 하다가 아, 자식들 얘기하니까 잠깐 심적으로 어, 동요가 된 거야. 이 부분을 보면 완전 기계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조금 어, 좋은 약을 소개해 드릴, 드릴 테니 써보세요. 이 부분을 보니까 어, 미안함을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수술을 거절한 데에 대한 미안함을 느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맹이는 어찌 되었던 포장만 그럴싸하게 꾸미라는 말이군요. 늘 듣던 얘기지. 자, 그냥 약만 처방해주면은 얘가 살 수는 없죠. 수술을 해야지 사는데 좋은 약, 그냥 포장만 그럴싸하게 꾸미라는 말, 좋은 약과 포장 연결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수술이라는 근본적인 치료가 있는데 수술을 하는 대신 약을 처방해서 그냥 임시 방편으로 잠깐만 뭐 아프지 않을 정도만 진통제만 처방해 주겠다. 어, 포장만 그럴싸하게 꾸미라는 말이다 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어, 야, 좋은 약, 포장, 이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아, 그런 뜻이 아니라 괜찮아요. 수술을 못 맡아주시겠다는데 억지로 맡길 순 없으니까. 살아보겠다는 내가 잘못인 게죠. 남들은 다 사는데 나만 죽어야 할 까닭은 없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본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이 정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별 수 있어요? 그 누구를 넘어갑니다. 저주, 아, 여기는 아니고 행동 지시문이야. 그 누구를 저주하는 듯. 내 살을 뜯어먹든 갉아먹든 마음대로 하라지. 흥. 자, 이 앞부분에서 우리 그 누구를 저주하는 듯, 여기서 누구는 누구일까요? 우리 뒷부분은 아직 읽어보지 않았지만 이 누구는 사실 남편 상현이에요. 그 누구는 남편 상현입니다. 자, 인옥에게 그냥 기대어서 사는 남편, 무능력한 남편 상현에 대한 원망, 원망과 불만이 이 부분에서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상현은 등장하지 않았어요. 자, 넘어갑니다. 뒷장으로. 내 살을 뜯어먹든 갉아먹든 마음대로 하라지. 흥.
가시렵니까? 어, 여기서 측은해지면서, 측은해지다. 네, 종이 쳤네요. 자, 측은해지며 가시렵니까? 어, 약간 이제 불쌍해지는 거지, 인옥의 모습이. 마음이 점점 심리가, 심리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행동 지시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가시렵니까? 너무 괴롭혀서 죄송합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사는 날까지 살겠어요. 자, 이 부분까지 수술을 해달라고 하는 인옥과 이를 거절하는 회기. 그래서 결국 인옥이는 어떻게 해요? 체념하게, 체념하게 됩니다. 인옥의 태도. 자, 이 부분은 한번 읽어볼게요. 회기는 걷잡을 수 없는 허무감과 자책심에, 허무감, 자책심. 왜 이 감정을 느끼는 거죠? 어, 살고자 하는 의지를 가진 의지를, 인옥의 의지를 꺾어버렸죠? 누가? 회기가 인옥의 살고자 하는 의지를 꺾었기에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허무감과 자책심. 자책심에 사로잡혀 인옥이 사라진 쪽을 멍하니 바라보다 말고 제자리에 주저앉는다. 어, 이런 주저앉는 태도도 굉장히 허무하게, 허무한 태도죠. 그리고 담배를 갈아 피운다. 매우 난처한 표정인 금숙은 책상 위의 서류를 뒤적거리면서 시선은 회기에게 쏟고 있었다. 어, 금숙이 난, 난처한 표정을 짓고 있대요. 내 손이 기계라고? 음. 자, 인옥의 말 때문에 회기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참, 정간호사는 어떻게 생각하나? 뭘 말씀이에요? 내 손 말이야. 아까 그 환자가 나더러 기계라고 하던 말. 정말 그 환자는 보통이 아니던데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난 깜짝 놀랐어요. 어? 왜 금숙이 지금 그 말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다고 한 걸까요? 그 환자는 왜 보통이 아니라고 그 환자를 이렇게 칭찬하는 걸까요? 짧은 시간 만에 인옥이 회기의 성격을 파악했기 때문이에요. 짧은 시간 만에 인옥이가 회기의 성격을 파악했기 때문에 깜짝 놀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 저 선생님, 응? 뭐야? 선생님 별명이 무엇인지 아세요? 아니, 내게도 별명이 있나? 그럼요. 그래, 뭔데? 머리는 사람이고 손은 기계인 이십 세기 스핑크스. 어, 이 부분 중요하죠. 머리는 사람이고 손은 기계인 이십 세기 스핑크스. 회기의 별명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회기의 성격을, 성격을 드러내는 성격을, 회귀의 성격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별명이라고 볼 수 있죠. 머리는 사람인데 손은 기계다. 이십 세기 스핑크스. 옛날 스핑크스는 머리는 사람이고 몸은 짐승이었잖아요. 스핑크스라. 그러니 아까 그 환자가 하는 말은 선생님의 별명을 알고나 있는 눈치 아니에요? 내가 스핑크스처럼 괴상하게 생겼나? 뭐한 선생님도 스핑크스의 장점만을 들어서 지은 이름인걸요. 라고 약간의 이제 좀 미안해서 위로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자, 중, 여기까지 중략 부분에 이제 회귀가 인옥을 보낸 후 자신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날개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십 세기 스핑크스라는 별명이 무슨 뜻일지 추측해보자. 자, 스핑크스의 머리가 사람이고 몸은 짐승이듯이 회귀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하는 일은 어때요? 굉장히 기계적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수술 능력은, 수술 능력은 뛰어나지만 하지만, 하지만 but 어, 이 회귀의 인간성은 기계 같다. 냉정하다. 인간성은 없기 때문에 그 회귀의 인간성을 꼬집는, 비판하는 냉정한, 냉정함을 꼬집는, 비판하는 별명이겠죠. 이십 세기, 옛날 스핑크스가 아니라 이십 세기 스핑크스. 머리는 사람이고 손은 기계인 이십 세기 스핑크스. 어, 회귀의 인간성을 꼬집는 별명입니다. 자, 우리 여기 중반 부분까지 갔어요. 중반 부분까지 가고 이제 다음에는 상현이 나타납니다. 인옥의 남편인 상현. 자, 우리 이 중반 부분까지 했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근데 내용이 재밌죠, 여러분? 남은 내용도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그 갈래 프린트도 한번 읽어보면서 이 작품이랑 비교해보면서 얼마나 그 갈래의 그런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하고 그리고 인물의 갈등이 얼마나 잘 드러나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복습을 해봅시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